가게를 비우고 어디를 다니는지 조사해 주시겠어요? 그리고 만약 바람을 피우고 있다면 그 상대가 누구인지 알아봐 주세요. 두드러 파게. 상대방의 뒷조사도 원하시는군요. 네, 우리 남편 같은 사람이 바람을 피울 정도면 어떤 여자인지 알고 싶습니다. 모르는 게 약이란 말도 있습니다. 그래도 조사를 원하시는 건가요? 네, 부탁드립니다. 의뢰비는 8만원으로 제시해서인데. 네, 알겠습니다. 문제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말 더럽게 많네. 남편은 거의 매일같이 가게를 비워요. 오늘은 최신 영화를 보러 간다고 했어요. 알겠습니다. 그럼 남편분을 미행해 보겠습니다. 잘 부탁드릴게요. 사이에 거리 헤비커피라고 했지? 일단 가볼까? 말 겁나 많네. 딱 됐다. 여러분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이거는. 오케이? 딱 깔끔히 끝났어요. 오케이? 오늘 저지 아이즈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친구 협력하는 거 봤어야 되는데. 다음에 볼게요. 그거 잊지 말고 얘기 좀 해주세요. 혹시라도. 아, 이거 먼저 빼버렸네. 여러분 재밌어요? 그냥 어때? 재밌지? 내 화면이 원래 이렇게 쬐끔했나? 내 얼굴 화면이 이렇게 쬐끔했어 원래? 너무 작아진 건가? 애매하구먼. 아니, 줄였는데 다시 키웠잖아 지금. 아, 키우고 있잖아. <laughs> 키웠잖아.